OpenAI o1이라는 새로운 모델이 출시가 됐습니다. 그래서 아예 새로운 모델로 네이밍을 시작했습니다. 지금 공개된 거는 o1 Preview라는 게 공개가 됐습니다. 챗지피티 통해서도 쓸 수가 있고 API는 이제 특정 유저들한테만 열어놨는데, 그러면 o1 어떤 모델이냐? 추론 쪽에 굉장히 특화된 모델입니다. 과학, 코딩, 수학 이런 분야에서 엄청나게 더 발전을 했다고 합니다. o1 팀이 Ask Me Anything이라는 행사를 진행을 했는데요. o1은 새로운 수준의 AI 기능을 나타내도록 명명했습니다. 아예 새로운 단계로 나갔다는 거죠. Preview는 이제 초기 버전, 미니는 최적화된 o1의 더 작은 버전을 의미한다고 하고요. 얼마나 성능이 좋아졌냐? AIME라고 수학 올림피아드에서 점수 비교인데 4.5 이전 최신 모델과 비교해서 13.4점에서 56.7점으로 어마어마하게 올라갔죠. 아직은 공개를 안 하고 있는데 이 내부적인 모델로서는 이제 83.3점 엄청나게 성능 향상이 있었다고 합니다. 더 놀라운 건 Codeforces라고 코딩 테스트에서 쓰이는 그런 문제들로 성적을 비교해보면 GPT-4o는 11점밖에 안 됩니다. 근데 o1 Preview는 62점, o1은 89점이나 됩니다. 거의 뭐 한 8배 정도로 성능이 올라버렸죠. 그리고 진짜 놀라운 거, 박사급의 과학 질문들, 많은 추론이 필요한 문제일 거잖아요. GPT-4o가 56.1점인데 o1 Preview는 78.3점, o1은 78점인데 expert human, 박사급 인간 전문가가 69.7점 밖에 안 됩니다. 그러면 인간 박사급을 뛰어넘은 AI 모델이 되겠죠. 그 외에도 뭐 추론이 필요한 분야에서 다 발전했으니까 복잡한 추론이 필요한 영역에서는 다 o1이 이만큼 더 좋아졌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고요. 특히 이런 수학 이런 쪽에서 증가폭이 큰 것 같아요. 구조부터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동작을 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여러 단계를 거칩니다. 한 번에 응답을 내는 게 아니라 턴 1에서 아웃풋을 내고 이 아웃풋과 인풋을 결합해가지고 또 두 번째 턴에서 인풋과 아웃풋을 내고 또 그걸 결합해가지고 이렇게 인풋과 아웃풋을 냅니다. Think step by step 구문을 추가하면 뭐 성능이 좋아진다. 그 개념을 아예 모델 자체부터 도입을 한 것 같아요. 응답을 생성하고 그걸 또 넣고 또 응답을 생성하고 또 넣고 해야 되기 때문에 오래 걸린다고 합니다. 시간을. 이게 어떤 구조일 거다라는 거를 좀 추측하신 분이 계신데, 기존에 GPT 3.5 같은 게 이제 RLHF가 들어와서 응답으로 피드백하고 이런 구조였다면 o1은 한 단계, 두 단계, 세 단계 거쳐서 나온 대답을 기반으로 또 피드백하고 이런 식으로 계속 강화학습해가지고 나오지 않았나. 네, 물론 이건 추측입니다. 이분의 지금 공식으로 나온 거는 요거밖에 없고요. 그래서 조금 안 좋은 거는 아웃풋은 요만큼 나오더라도 내부적인 아웃풋들이 있기 때문에 돈을 더 많이 내야 됩니다. 그리고 또 신기한 점이 수학 문제를 푸는데 훈련 시간이 증가를 할수록 답변을 한 번 해가지고 통과한 정확도가 점점 이렇게 올라갑니다. 또 테스트란 시간이 올라갈수록 정확도가 올라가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컴퓨팅 파워를 많이 넣으면 넣을수록 모델이 좋아진다라는 그 개념의 연장선으로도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게 아직 안 깨졌다라는 거를 요걸 통해서도 좀 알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코딩 테스트 성적을 좀 더 보여주고 있는데 o1 Preview랑 o1 그 외에도 o1 IOI라는 게 있는데 2024년 국제정보올림피아드를 위해서 좀 특화해서 만든 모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IOI 모델 점수를 봤을 때 코딩 능력이 엄청나게 또 향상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특정 테스트가 있다면 그거에 특화되게 fine tuning을 하면 추론 능력이 더 좋아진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추가로 소개드릴 수 있는 게 모든 부분에서 좋진 않아요. 인간 선호도 평가를 했었는데 A, B 응답이 두 개가 나옵니다. 이 중에서 마음에 드는 걸 선택할 수 있는 구조가 되어 있는데 그게 아마 이제 인간 선호 평가로 나타나지 않았나. o1 Preview와 GPT-4o와 비교해서 확실히 이런 수학이나 데이터, 컴퓨터 프로그래밍 이런 쪽에서는 o1 Preview가 앞섰습니다. 글쓰기는 오히려 성적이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o1 Preview는 좀 추론에 특화되어 있는, 인간으로 치면 이과인 거지, 이과. 글쓰기나 이런 게 GPT-4o가 좀 더 잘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안전도 좀 더 좋다고 합니다. 유해한 프롬프트나 공격하는 거 그런 평가에서도 더 좋다라는 결과가 나왔다고 합니다. 그리고 생각의 사슬을 숨기다 라고 하는데 이거에 대해서 조금 논란이 많아요. 이런 식으로 추론하면서 중간 과정의 아웃풋이나 프롬프트들이 있을 텐데 이거는 숨겼습니다. 그래서 완전 자세하게 알 수는 없어요. 지들만 잘하려고 구조를 숨기는 거냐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그러면 실제로 어떻게 동작하는지 사례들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유명한 거 OpenAI에 계신 한국분이 실험하신 사례입니다. 한글 암호화된 거를 푸는 거 보여주고 계신데 이런 거 있죠. 그 해외 후기에서 이런 식으로 남기는 분들 계셨잖아요. 번역기 돌리면 못 알아보지만 이제 한국 사람들은 알 수 있는 거. 이 리뷰 같은 것도 읽으면 알 수 있는데 번역기 돌리긴 어려운 거 있잖아요. o1은 과연 읽을 수 있을 것인가? 지구상 어떤 번역기도 읽을 수 없지만 한국인들은 쉽게 알아볼 수 있다. 뭐 이런 메시지를 적으셨는데 이거를 영어로 해석해줘 라고 하니까 네, o1은 안 됐는데 네, o1 Preview는 여러 단계별로 생각을 하면서 해석하는 과정도 보여주고 있고요. 정확하게 잘 해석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분도 직접 댓글을 다셨더라고요. 전달하고자 했던 핵심 메시지는 한글 암호화 방식을 직접 가르치지 않고도 추론만으로 문맥을 파악해가지고 뜻을 해석을 해냈다는 거죠. 그거 외에도 댓글 보니까 다양한 사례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게 될까 좀 궁금했습니다. 예전에 거지 같던 싸이월드 채도 번역해버릴라나? 이런 거 되게 읽기 어렵잖아요. 그래서 요거 과연 해석할 수 있을까? 한번 돌려봤습니다. 26초간 굉장히 길게 생각을 했고요. 문자 변경 중 예전 의를 예전 을로 바꾸고 이거를 지읒으로 뭐 이거 바꾸고 있어 하면서 여러 가지 시도를 해보고 있고요. 이 문장은 다음과 같이 해석됩니다. 예전에 추억 같던 싸이월드 채도 번역 안 해버리려나? 네, 어느 정도는 해석할 수 있지만 아직은 조금 부족하다. 그 외에도 코딩이나 추론 이런 부분에서 되게 향상이 됐다고 하는데 Flappy Bird 이런 거 만들어 달라고 해볼까요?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오, 되게 빠르네요. 과연 잘 나올지 궁금합니다. 요거 한번 그대로 한번 해볼게요. 시작. 어? 뭐야? 파일 경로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시작해보겠습니다. 스타트 게임. 된다. 오, 나름 구현한 것 같아요. 오, 됐어요, 됐어요. 오, 오케이.
아, 이런 식으로. 네, 됐어요, 됐어요. 아무튼 네, 이렇게 코딩도 잘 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추론을 하게 되니까 원래는 이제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이라는 기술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뭐 think step by step이라고 언급해주면서 써주는 게 일반적인데 여기서는 이미 내장이 되어 있잖아요. 이런 거를 하면은 오히려 방해가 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은 안 써도 된다. 간단하고 직접적인 메시지를 전달해라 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트위터 반응들 좀 보자면 짐판이라고 엔비디아에 계신 연구원이신데 이미지가 되게 인상적이었습니다. 원래 기존의 모델들은 막 엄청난 컴퓨팅 파워를 때려 넣어서 훈련을 시킨다, 큰 부분을 차지했고 post training을 이용해서 개선하고 fine tuning하고 이런 작업이 있었고 그리고 inference 추론 과정에서는 굉장히 작은 컴퓨팅 파워를 통해서 이미 완성된 모델에 되게 빠르게 처리되는 이런 과정을 진행을 했는데 여기서는 inference 시간을 길게 가져가는 좀 새로운 패러다임의 모델이다 라는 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다는 거는 뭔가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이나 에이전트 workflow 있죠. 이런 거에 응용판이지 않을까. 유저들이 어떤 걸 좀 흥미로운 걸 했나 보면은 OpenAI 모델 이용해서 IQ 테스트를 해봤는데 IQ는 최대 120에 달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다른 모든 AI 모델 압도합니다 하고 성적을 보여주셨는데 굉장히 상위권 수준의 IQ를 가졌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좀 놀라운 점이 IQ의 향상은 이미 뭐 학습돼 가지고 AI가 알고 있는 질문을 해서 올라간 게 아니라 아예 새로운 질문을 기준으로도 이 정도 성적이 나왔다고 합니다. 진짜 추론 능력을 가졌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추론적인 부분에서는 굉장한 성능을 보여주고 있고요. 또 다른 유저의 사례, 10분 만에 iOS 앱 만들기를 하신 분이 계신데 커서 통해서 코딩은 다 o1 preview를 시키고 API 키만 넣어가지고 네, 이렇게 날씨 앱이 만들어지고요. 이렇게 디자인도 바꿔주고 그래서 iOS 앱을 10분 만에 만드는 이런 사례도 보여주고 있고요. 3D snake 게임을 만드신 분도 계십니다. 오, 이렇게 결과가 잘 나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웬만한 이제 코딩 작업 같은 경우에는 상당한 수준으로 올라왔다. 여기서 좀 논란이 되는 거 하나를 소개를 드리면 이런 말이 있었잖아요. 생각의 사슬을 숨기다. 구체적인 사고의 흐름은 우리가 공개를 안 할 거다라고 했는데 이걸 뚫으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었습니다. 질문을 하게 되면 놀랍게도 o1 접근 권한을 철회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OpenAI에서 이제 내부적인 정보를 강력 제재를 하고 있습니다. 와, 이게 맞나? 아마 이게 뚫리면은 다른 회사들도 다 이런 식으로 설계를 하면 성능이 좋아질 거라서 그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거 관련해서 뭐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클로드 3.5 소넷도 사실상 거의 비슷하게 동작할 수 있다. 뭐 이런 트윗을 남기신 분도 계세요. 그래서 그 과정에 대해서만 지금 안 보여주게 숨겼는데 이런 식으로 클로드에서도 시스템 2 thinking을 적용해가지고 비슷하게 잘 해줄 수 있다는 겁니다. 이 과정을 털리면은 해자가 없이 털려버리는 거니까 아마 OpenAI도 이렇게 막는 게 아닌가라는 그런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건 이제 엄청 특별한 모델이 아니다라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냥 그런 생각의 사슬의 흐름이 중요하지 o1 모델 자체가 막 엄청나다라는 거는 아닐 수 있다라는 추측도 있습니다. 커서에도 지금 통합이 됐다고 합니다. 커서 하면 이제 코딩 AI인데 확실히 어떠한 모델을 이용하는 서비스들은 모델이 업그레이드 되면은 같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이 API를 사용하려면 제한 조건이 있습니다. tier 5 이상만 쓸 수 있고요. 이렇게 usage tier라는 게 있거든요. 이게 아마 사용 금액이나 뭐 사용량 대비해서 정해지는 것 같은데 이게 5 이상인 분들한테만 된다고 합니다. 속도도 제한적입니다. 1분에 한 20번의 요청까지는 할 수 있는 거예요.
3초당 한 번 정도는 API를 쓸 수가 있으니까 계속 호출하는 거는 이제 불가능하겠지만 괜찮을 것 같습니다. 가격은 인풋은 15달러, 아웃풋 1 million에 60달러. GPT-4o와 비교를 하자면 인풋 기준 3배, 아웃풋 기준 4배가 비싸다. 최신 모델 기준으로는 더 비싸긴 하네요. 아, 꽤 비싼데요. 그래서 그것도 있어요. 좀 저렴이 버전. 그게 이제 o1 mini입니다. 네, o1 mini를 보자면 비용 효율적인 추론. 근데 여기서 좀 놀라운 거는 o1 mini가 성적이 더 좋을 때가 있습니다. 수학 올림피아드에서 o1 mini가 o1보다도 좋고 o1 preview보다도 좋아요. 그러니까 이게 특화된 모델이지 성능이 안 좋고 일부러 작게 만들고 한 모델은 아니고 좀 더 특화해서 작게 만든 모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좀 비용 효율적으로 완전 추론 작업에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o1 mini가 싸고 더 성능도 좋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픈AI 모델들에 대해서 쭉 소개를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샘 알트먼, 젠슨 황이랑 AI 전력 문제로 정부와 논의를 했다고 합니다. GPU에 들어갈 전기가 나중에는 너무 클러스터를 크게 해버리면은 거기에 전기가 부족해가지고 공급을 못한다 이런 얘기가 있었거든요. 이제 정부와 논의하면서 전력망에 대해서 논의를 하면서 AI 산업의 선두를 지키기 위해서 AI 인프라 이런 것도 좀 논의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남은 것들을 좀 살펴보면 미래가 밝습니다. 샘 알트만이 이런 트윗도 남겼거든요. 저는 중서부에 있는 집을 좋아해요. 밤하늘이 정말 아름다워요. 겨울에 별자리가 곧 뜨기를 기대하고 있어요. 이런 의미심장한 트윗을 남겼는데 이거에 대한 해석이 있습니다. 오리온이 온다 라는 문맥을 이제 해석하신 분이 계신데 이전에 다음 모델에 대해서 소개를 하면서 오리온이라는 이름으로 언급을 한 적이 있었는데요. 이거를 이제 암시하기 위해서 이렇게 글을 올렸다라는 좀 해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거는 이제 올해 나올 것들을 좀 정리를 해보자면 네, 오리온 GPT-5라고 불리는 다음 모델도 준비 중이라고 하고요. 제미나이 2도 나올 수 있다고 하고요. 그록 3, 클로드 3.5 오퍼스도 나올 수 있다. 라마 4도 준비 중이라고 하죠. AI계에서 엄청난 시기입니다. 이제 모델도 좋아지고 추론하는 아키텍처도 좋아지고 하면은 진짜 성능이 기하급수적으로 또 좋아질 수도 있지 않을까. 그리고 델리아 우누스마라는 의과학자분이 계십니다. 이분이 어떤 말을 남겼냐. 이런 그래프를 올리시면서 의사 대상으로 하는 그 시험 있죠. 성적 평가를 했는데 정확도가 다른 모델에 비해서 o1이 엄청나게 압도적으로 잘 나온 겁니다. 의사로서 경력을 고려하는 사람들을 위한 마지막 경고입니다 라는 섬뜩한 말을 하셨습니다. 인간 의사에 대한 수요가 크게 감소할 것이며 이제 의사를 거의 대체한다 수준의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당연히 이제 이분의 의견이시니까 알 길이 없지만 의사 경력을 고려하는 분들은 주의를 해야 된다라는 이런 주장을 하고 계십니다. 그 다음에 구글에서 노트북 LM이라는 제품을 공개를 했는데요. AI끼리 토론하는 가상 팟캐스트 생성을 추가를 했습니다. 직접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에 다양한 자료들을 추가합니다. PDF 파일이나 구글 드라이브나 웹사이트 링크 같은 것도 올리고 이것들을 다 정리해가지고 질문 답변을 나눌 수가 있습니다. OpenAI o1에 대한 링크들 있죠. 그걸 한번 추가를 해봤습니다. o1 모델에 대해서 소개해줘 라고 하면 채팅을 특정 사이트 기반으로 나눌 수 있고요. 여기서 진짜 놀라운 점은 OpenAI o1에 대한 자료, 이걸 기반으로 팟캐스트를 만들어줍니다.
All right, so today we are diving into some seriously next level stuff. OpenAI's new o1, and trust me, it's a wild ride. We're talking AI that's not just spitting out text.
와, 미쳤죠. 이게 그냥 생성된 겁니다. 남녀가 나뉘어가지고 기술 팟캐스트 같은 데서 할 만한 이런 거를 지금 만들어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laughs> 그냥 뉴스 기사들 쫙 넣으면은 알아서 대화를 나누면서 와, 이번 주에 어떤 뉴스가 있었고 어떤 뉴스가 있었고 하는 거를 대화를 나눌 수가 있습니다. 엄청 놀랍죠. 한국어는 아직 안 됩니다. 그래서 미국 팟캐스트들이 조금 긴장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이걸 좀 응용해서 구글이 이런 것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구글 Illuminate라고 해서 책과 논문을 오디오로 변환하는 기술. 얘는 waitlist에 들어가야 할 수 있는데 특정 논문에 대해서 팟캐스트식으로 아까 대화 나누는 거를 이렇게 미리 만들어 놨습니다.
Let's unpack a paper titled Attention is All You Need. What's the core idea here?
The big idea in this paper is that we can build a really effective sequence transduction model without using recurrence or convolutions.
네, 이렇게 실제로 Attention is all you need가 어떤 건지 이런 식으로 팟캐스트가 진행이 되죠. 이제 Illuminate는 노트북LM보다 좀 더 컴퓨터과학 논문에 좀 최적화가 되어 있고 음성은 AI가 이제 생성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또 구글에서 신발끈 매는 정교한 로봇 손기술을 공개했다. 그 알로하라는 로봇 스탠포드랑 딥마인드랑 같이 해가지고 한 건데 이거에 이제 새로운 논문이 공개가 됐습니다. 기존의 LLM의 한계를 넘기 위해서 diffusion 모델을 사용했다라고 합니다. 영상도 공개를 했는데 그래서 로봇이 로봇을 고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one take라고 합니다. 이렇게 팔이 서로 협력해가지고 로봇 수리를 합니다. 오, 들어갔죠? 팔 두 개가 협력을 해가지고 오, 야, 이렇게 오, 신발끈 묶었고요. 네, 옷도 양손으로 한 명이 티셔츠를 잡아서 싹, 다시 싹, 와, 이렇게 해서 걸어주고 웬만한 집안일들 AI 로봇이 이제 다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전에는 이렇게 동작 수행해가지고 그 데이터로 학습하고 뭐 이런 건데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능력도 키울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로봇 쪽도 점점 발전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또 구글 소식, 통계 데이터 응답 정확도 높인 데이터 젬마라는 것도 공개를 했다고 해요. 이제 좀 특화된 형태로 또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모델이. 데이터 관련 다룰 때는 이런 데이터 젬마 같은 거를 활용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Gen-3 알파 video to video 기능을 공개를 했다고 합니다. 영상을 이렇게 그 다른 형태로 변환을 해주는 거, 영상에 대한 video to video 또 이렇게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만들어 볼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예시들이 좀 재밌는 게 많은데 이거 실제로 영화에서도 이렇게 활용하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집 앞에서 이렇게 헬멧을 쓰는 장면을 촬영을 했는데 video to video로 이렇게 우주선 안에서 우주 헬멧을 쓰는 걸로 바꿀 수 있을 것 같고요. 화성에서 돌아다니는 걸로 비디오를 바꿀 수가 있겠죠. 이번도 그냥 이렇게 길 가면서 이런 영상 찍습니다. 이게 아무것도 아닌 봉인데 이렇게 불 지피는 것처럼 바꿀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뒤집어서 총으로 바꾸면 네, 총 쏘는 것처럼 이 전쟁의 한 장면 이런 것도 바로 CG로 만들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laughs> 이불을 이렇게 움직이는 장면을 영상을 찍었습니다. 이거를 video to video로 어떻게 바꿨냐? 파도가 치는 걸로 이렇게 싹 video to video로 바꿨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어도비에서도 AI 비디오 제작 도구를 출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꽤 쓸만할 수 있는 게 어도비 제품들 많이들 쓰시잖아요. 특히 영상 편집하실 때 프리미어 프로 쓰시는 분들 많을 텐데 AI 비디오 제작 도구가 나온다면 프리미어랑 통합돼가지고 쓰기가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런 모션 같은 것도 정해줄 수가 있고 프롬프트만 이렇게 입력하면은 이렇게 영상이 나온다고 합니다. 오, 이런 3D 애니메이션 표현이 되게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이게 어도비가 장점이 tool을 워낙에 많이 쓰잖아요. 그러면은 이런데 통합하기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오, 이런 거가 가능하겠죠. 기존에 있던 클립을 늘리는 거. 그래서 어도비 파이어플라이 비디오 생성도 나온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지난주에도 제가 뉴스에 소개드렸는데 맷 슈머라고 Reflection 70 billion이라는 모델을 이분이 공개를 하면서 엄청나게 좋다라고 지난주에 굉장히 뜨거웠던 주제였죠. 이게 너무 좋으니까 실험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생각보다 안 좋은 겁니다. 라마 기반으로 만들었다고 하는데 라마보다도 안 좋아요. 그래서 논란이 되게 많았는데 결국에는 뭐 이렇게 사과를 했습니다. 앞서 나갔다라고 사과를 하는 네, 그런 사건이 있었고요. 아마 이게 진짜는 아니지 않았나. 사기 논란은 이렇게 잠정적으로 마무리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 관련해서도 이런 논란이 있었습니다. 새로운 걸 공개했다라고 API를 공개했는데 클로드가 아니냐라는 논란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write the word, use plain text, no tag 라고 하니까 클로드라는 거를 숨기려고 그러는지 없어졌습니다. 그렇다는 건 아마 후처리로 답변을 할 때 클로드를 다 빼야 된다라는 걸 이제 프롬프트적으로 넣겠죠. 이런 대답도 나왔다고 합니다. I'm an AI assistant created by Anthropic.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이 워낙에 또 논란이 되면서 결국에는 이 70 billion 논란이 사과로 끝났습니다. 그 다음에 중국의 딥시크 V2.5라는 모델이 출시가 됐는데요. 또 벤치마크 점수를 보면 코딩을 되게 잘한다고 합니다. 네, 이 점수가 굉장히 높죠. 오픈소스 모델 중에 실제 가장 성능이 좋은 모델이라고 테스트한 분이 또 말을 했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또 유명한 기업이 있죠. 미스트랄, 프랑스 AI 기업이 픽스트랄 12 billion이라는 모델도 출시를 했습니다. 이게 어떤 거냐면 오픈소스 모델인데 이미지와 텍스트를 모두 처리할 수 있는 multimodal이 된다고 합니다. 미스트랄 자체도 좀 성능이 좋다라고 했는데 그거의 multimodal 버전도 오픈소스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실시간 음성 대화 가능한 오픈소스도 등장했다고 합니다. 이제 라마 기반으로 라마 옴니라는 이런 오픈소스 모델을 공개를 했는데 데모를 보면은
How can I improve my time management skills?
네, 이렇게 하고 send 누르자마자 이게 떴죠. 다시 보면은 send 보냈는데
To improve your time management skills, prioritize tasks, set realistic goals.
이런 식으로 굉장히 빨리 이제 응답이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한국에서도 업스테이지에서 솔라 프로라는 모델을 공개를 했습니다. preview로 공개를 했고요. 11월에 정식 출시를 한다고 합니다. 이것 또한 모델 사이즈 작으면서도 성능이 좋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엑소라는 제품이 있는데 라마 405 billion 사이즈가 굉장히 크잖아요. 개인이 돌릴 수 있을까라는 거에 대해서 좋은 GPU가 있지 않는 이상 어렵다라는 게 일반적이었는데 이분이 두 개의 맥북으로 라마 3.1 405 billion을 돌리는 걸 시연으로 보여주고 계십니다.
Which is 4-bit quantized, so it's about 200 gigabytes that have split up between these two MacBooks.
네, 200GB VRAM이 필요한데 이걸 두 개로 나눠서 돌린 것 같습니다.
And It's a larger model.
근데 이게 보니까 엑소랩스라는 거의 제품을 이용했다고 하는데, 그래서 제가 들어가 보니까 Run your own AI cluster at home, 집에서 AI 클러스터를 구축하는 거를 도와주는 소스인 것 같습니다. 이걸 이용하면 분산 컴퓨팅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아이폰, 아이패드, 안드로이드, 맥, 리눅스 다 상관없이 엔비디아 GPU가 없어도 엑소라는 걸 이용하면 분산 컴퓨팅을 해가지고 큰 모델을 돌릴 수가 있다고 합니다. 혹시 이제 컴퓨터가 여러 대가 쫙 있으면은 써볼 수 있지 않을까. 그 다음에 네이버에서 구글 스칼라 논문 피인용수가 4만을 돌파했다고 합니다. 네, 인용이 많이 됐다는 건 그만큼 이제 괜찮은 연구여가지고 이걸 기반으로 다른 연구가 또 진행되고 하는 거겠죠. 그래서 국내 AI 연구소의 저력을 입증했다. 그래서 네이버나 뭐 업스테이지 항상 화이팅입니다. 그 다음에 그 애플 이벤트가 있었죠. 카메라 컨트롤 버튼이 들어왔죠. 이거를 기반으로 어떤 것들을 할 수 있는지 AI 기능의 예시입니다. 카메라 버튼을 누르면 카메라가 켜지고요. 요걸로 찍으면은 애플 인텔리전스가 어떤 식당인지 이 식당 간판 기반으로 식당을 찾아준 걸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요걸 기반으로 이렇게 예약을 해둘 수가 있고, 지나가다 포스터가 보인다 하면 이것 또한 애플 인텔리전스 기반으로 이게 언젠지 캘린더에 지금 등록을 해주고 있죠. 이벤트가 있다면 그걸 캘린더에 등록해주는 것까지도 해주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AI 기능들을 보여주었습니다. 그 외에도 뭐 이런 문자 온 것들 요약해주는 거, 이런 것도 메시지 뜬 것들도 싹 요약해가지고 깔끔하게 볼 수가 있고요. 네, 그리고 사진 검색 이런 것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건 이제 구글에도 Ask Photo라는 게 있는데 그거랑 거의 비슷한 기능인 것 같아요. 네, 근데 이런 내용도 있어요. 애플 인텔리전스가 전반 걸쳐서 환각 증세가 좀 많았다, 이런 의견도 있습니다. AI 기능이 그렇게 성능이 좋지는 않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도 들긴 하는데 AI 성능이야 계속 발전하고 있으니까요. 앞으로 점점 좋아지지 않을까, 이런 뉴스도 있습니다. 애플 에어팟 프로 2가 있는데 이게 보청기의 대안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미국 FDA에서 승인을 받았다고 합니다. 보청기라는 게 이제 별도의 device였잖아요. 가격이 꽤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이렇게 비싼 보청기를 소프트웨어적으로 승인을 해줬다고 합니다. 청각을 측정을 하고요, 먼저 그거 기반으로 소리를 증폭시켜주는 거, 그런 걸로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럼 이제 보청기 업체들은 장사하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메타에서 GPU 10만 개 클러스터를 구축 중이라고 하고요. 연말에 라마4를 만든다고 하는데 이 scaling 법칙이 계속 적용이 되잖아요. 더 큰 모델들, 더 많은 컴퓨팅 파워를 투입해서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하고요. 영국 사용자 데이터 학습을 재개를 했다라는 뉴스가 있는데 opt-out 방식을 쓴다고 합니다. 페이스북, 인스타그램에 올린 웬만한 사진들 AI 학습에 사용이 된다고 합니다. opt-out 방식이 뭐냐면 직접 꺼야 되거든요. 본인이 AI 학습에 사용하지 마세요 라고 하지 않는 이상 기본적으로 AI 학습에 사용한다 입니다. 그렇다는 거는 AI 발전의 측면에서 봤을 때는 워낙에 데이터도 많으니까 꽤 성능이 올라갈 수도 있겠죠. 심지어 하드웨어까지도 10만 개 클러스터로 구축을 하고 있다고 하니까 메타의 AI도 꽤 기대해봄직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그 다음에 Real-time Flux Image Generator라고 해서 Flux 이미지 워낙에 잘 나오는 걸로 유명하잖아요. 그거를 굉장히 경량화를 한 것 같습니다. Dog 이렇게 나름 빠르게 나왔는데 아무튼 이런 식으로 모델 latency는 한 2.5초가 걸린 것 같습니다. 이렇게 빠른 속도로 Flux를 이용해서 생성하는 것도 나왔다고 합니다. 네, 요걸로 이제 AI 뉴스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명절 시작인데 연휴 즐겁게 보내시고 푹 쉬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ove, 디지털 love. 너와 나의 사랑은 디지털 love.